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로그라이크 노가다장인 로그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게임 슬레이 더 스파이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너무 요즘 요 아이언클래드만 많이 하다 보니까 요번 사일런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일런트. 자, 사일런트 다 별로네요. 이럴 때는 저는 비탄을 좋아합니다. 이럴 때는 비탄 가져가는 게 나아요. 바로 다시 할게요. 자, 비탄. 새 전투 동안 체력이 1인 상태. 그래서 요거 했을 때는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하나, 둘, 여기는 안 되죠? 안 되고 하나, 둘, 셋 안 되고. 자, 여기로 가보겠습니다. 연막. 벌집이라. 벌집. 벌집 한번 찍어볼까요? 아, 여기 원래 나오는 곳이었나? 원래 나오는 곳이었네요. 여기 두 개만 안 나오면 돼요, 이제. 제거 먼저 해주시고. 오케이, 안 나왔고요. 여기서 상점이 금방 있으면 좋은데 없네. 그러면 이것만 받고. 자, 요렇게 오면은 어려운 걸 한 번에 잡을 수 있죠. 그 다음에 포션. 포션 하나 가져가 볼게요. 포션 뭐 줄 거니? 스킬 추가로 받고. 자, 이제 매턴 그러면은 포션 계속 쓸 수 있겠죠? 자, 따다다다다다. 요거 할게요. 그 다음에 이렇게 코스트 낮춰주는 거 먼저 하고요. 그릇도 좋네요. 어차피 필요 없는 게 많이 나올 때가 많아서 요렇게 가는 게 있고, 요렇게 가는 게 있고, 세 건 강화를 하냐, 그냥 물음표를 보냐인데, 강화를 하냐 물음표냐인데, 강화할게요. 강화. 당장 강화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요거부터. 4, 5, 20. 아, 얘네 마음에 안 드는 애들. 마음에 안 들어, 마음에 안 들어. 하나, 두 개. 완막. 그 다음에 하나, 두 개. 완막. 그 다음에 하나, 둘, 완막. 마지막으로 완막. 이것도 이쪽으로 가게 만드네. 아, 이것도 이쪽으로 가게 만드네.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잠시만. 에이, 계속 나와, 무슨 저거는.
에야! 에야! 이건 소멸 없애버릴게요. 지금은 쓸모없으니까. 컷! 네, 잠시만. 필요 없네. 오케이. 뭐죠? 자, 그러면 여기서 먼저 얘부터 3배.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안 돼. 그 다음에 여기서 완마. 그 다음에 여기서 넣어주고, 다음 턴에 끝. 오케이, 요거는 올려주시고, 제 체력. 모독, 몽, 맹독, 맹독. 자, 여기서 얘한테 걸어주시고. 그 다음에 어차피 금방 저거 할 거니까 다음 얘 잡으면 또 나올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바로 두 개 써주시고. 조크, 도크, 도크. 7 들어가니까 11. 그럼 74. 충분하죠? 이렇게 할 때 여기서 깎는 겁니다. 오케이. 독이 좀 아쉽긴 한데. 자, 바로 먹어버릴까? 애매하네. 20. 방해. 오케이. 왜 이렇게 안 나와? 그렇지. 아, 그렇게 안 나오네, 진짜. 한테 걸어줘야겠다. 너무 안 나오는데? <laughs> 너무 안 나와. 아니, 너무 안 나오잖아요, 니마. 아, 진짜 너무 안 나왔다. 아, 이제 나오면 어떡해. 아, 진짜 너무 안 나오네. 겨우 잡겠는데? 엄청 유리했는데 겨우 잡겠어. 오케이, 일단 컷. 컷. 아, 이건 뭐야? 불받침. 오케이. 폭주 좋고요. 제거. 자, 이번에는 불타는 걸 잡아야 되죠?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오케이. 이렇게 하면 되겠네. 연금. 가시 먹고, 건무에 도둑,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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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나이스. 자, 다음에 이거, 아, 이거 썼어야 되는데, 아, 멍청하긴. 이거 끝난 건데, 아, 멍청하긴. 자, 최대 체력. 자, 연금, 불받침. 냉도, 여기서 불받침.
그렇지, 한 장 더. 메인도. 완막 안되네. 네. 하지만 다시 채우면 그만이죠. 제비 공제 정도. 그 다음에 특별한 유무 두 장 변환. 얘랑 얘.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그 다음에 스카 2개 강화. 스킬 카드. 요거랑 요거 강화됐으면 좋겠다. 아, 요거랑 요거 요 정도? 일단은 아니야, 요거 하나. 너무 많으니까. 그 다음에 강화. 에헤이 에헤이, 나가야 될 수도 있겠다. 이건 너무 오래 걸리겠다 이거. 그 다음에 폭주 제거 사파이어 박제. 자, 모도크 속매. 이거 이거 하면은 10. 어? 다시 다시 다시. 나 지금 에너지 4개 있는 줄 알았어. 아, 네. 다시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하나는 어쩔 수 없지. 포수. 그 다음에 2장. 오, 그 다음에 이렇게 2장. 그 다음에 지금 어차피 12는 다 됐으니까 이거 하나 해보고, 오케이. 이거 이거 이거로 많이 뽑아. 그 다음에 또 들어오. 오케이 오케이. 또 들어오. 네. 자, 이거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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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하필 조금이 부족해서 이걸 맞아야 되네. 없어져라. 어차피 얘네들은 안 쓰니까. 그 다음에 회복. 자, 그 다음에 탈출구, 폭주, 길, 길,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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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에헤이. 아, 요거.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모독하느냐? 이거지, 이거. 완막. 그 다음에, 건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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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무. 그 다음에 끝. 복세. 아, 이거 필요 없고, 복제 가져가고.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괜찮아, 괜찮아. 요거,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다음 2장 사용된다. 카드. 그 다음에 2장 사용. 아, 나쁘지 않대. 오케이. 컷. 좋고, 좋고. 아, 너무 좀 낮아져 있고.
보소. 탈출구. 도장, 도장. 도장, 도장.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컷. 아, 이거, 그것도 있었어야 되는데. 이거 잡으면 옆으로 전염되는 거 그런 거 있었어야 이제. 아, 완벽한데. 너무 느리긴 하다, 지금. 오케이. 아, 얘네들도 귀찮은데. 잠시만. 아이, 잘못했네. 아이, 왜 이렇게 계속 쓸 것들은 다 버려준 거야, 나와가지고. 끝. 오케이. 애매하네. 애매할 땐 이거지. 다음 촉매를 하고 싶다 이거지, 나는. 그렇지. 내가 원하는 게 이거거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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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117. 이거야, 이거. 이거지. 끝났어? 못 이겨. 개허적. 이거 먹어야지. 포션 계속 쓸 거니까 포션 효과 2배. 아! 왜 그러는 거야, 나한테. 오늘 10번은 만난 것 같은데, 찍을 때마다. 아, 진짜. 아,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17. 이거 하나 써도 되겠다. 그럼 이것도 쓰고. 그러면은 얘한테 요거까지. 오케이. 포소. 둘, 둘. 오케이, 오케이. 좀 세네. 그러면 아파. 얘 잡았고. 얘가 이제 또 살아나니까 얘한테 요거, 요거. 또 얘가 잠시만. 잠시만 이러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참 오래 걸리네. 이거. 아, 잘 됐다. 잘 없어졌다. 자, 일단 낮춰놓고 먹어보고. 오케이. 컷. 안 가져가. 잔상. 쓸데없는 거 제거해주고. 진짜 애매하네. 두 장밖에 없어, 어떡해. 아, 이거 도망가야 될 수도 있겠다. 도망 안 가도 되려나? 잠시만. 내리고 드로우. 굴리고 폭주, 폭주. 여기다가 맹독, 맹독. 그 다음에 촉매, 촉매. 그 다음에 오케이. 오케이. 여기다가 긁어주고 내쳐주고 돌려주고 또 돌려주고. 자, 여기서 이거랑 이거. 폭주, 맹독, 공중제비.
맹독, 검무, 여기다가 오케이. 그러면 끝. 끝. 아, 근데 너무 안 나온다, 뭐가. 좀 독 좀 줬으면 좋겠는데 너무 안 나오네. 자, 요번엔 좀 다르긴 하지. 탈출구, 아드날, 오케이. 폭주, 맹독, 맹독, 촉매, 촉매, 79, 79, 79, 79. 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그 다음에 상점 가야지, 상점 가야 돼. 가방 좋아, 가방 좋고. 상태 이상 저것도 써야 되는데. 자, 그 다음에 악몽으로 내가 봤을 때 복제해줘야 돼. 그 다음에 검 제거에서는 이거 쓸모가 없어. 아, 진짜. 아, 진짜 왜 이렇게 쓸모가 없어. 자, 폭주. 이 친구들 먼저 맹독, 맹독. 그 다음에 아들을 두 번. 그 다음에 탈출구 하나. 이거 하나. 그 다음에 이 친구 요거. 그 다음에 폭격. 그 다음에 폭주 하나 써놓고 스킬 세트. 오케이. 그 다음에 연금 2개. 그 다음에 이 녀석, 이 녀석, 이 녀석 때 이렇게. 오케이. 얘는 끝나 있고, 얘 돌리고, 얘 돌리고, 오케이. 그 다음에 문양 돌리고, 오케이. 화포. 화포가 낫겠다. 그렘린 좋고, 여기서 하나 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폭주, 탐풀, 폭주에 탐풀을 씁니다. 그 다음에 얘는 무력화로 때려놓고요. 그 다음에 아들을 두 번 씁니다. 그 다음에 탈출구로 그 다음에 맹 한 번 더, 맹 한 번 더 하고요. 여기다가 두 대 때려놓고, 그 다음에 오케이. 자, 그 다음에 9 끝. 다음에 회상. 자, 시간 포식자 12장 쓰면은 턴이 종료되고 포식자가 힘을 2 얻습니다. 그지 같은 놈, 아주 나쁜 놈이에요. 발놀림, 공제, 안 나오네. 탈출구, 아드레날린, 오케이. 여기서 폭주, 냉맹, 탄탄, 무력화까지. 방금 하나만 쓸게요. 다음 턴 하나밖에 못 쓰네. 그러면은 공제지. 자, 그 다음에 악으로 이거 늘리고, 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여기서 폭, 촉, 촉, 폭, 촉, 촉, 폭죽. 2835, 2835, 묻혔다. 2835, 2835, 나이스고요. 자, 여기서 요것도 괜찮고 요것도 괜찮고, 사실 똑같은 거죠? 손팩 하나 주는 거니까. 중독 하나. 이거, 그 다음에 제거는 뭐 딱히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2개, 10을 늘리냐, 24에 인공능 2개를 받냐, 이게 맞는 것 같아. 이건 먹고, 깔때기, 다 깔때기 무효화했고, 자, 여기서 탈출구, 그 다음에 무력화, 그 다음에 공중제비, 그 다음에 아드. 오케이. 폭주. 단풀. 이쪽에 촉매, 촉매. 오케이. 끝났고. 그 다음에 이쪽 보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14댐. 14댐. 그냥 이렇게 한번 하면 되는 거 아닌가? 오케이. 떠나, 이것도. 오케이. 너무 좋지. 괜찮아, 괜찮아. 그 다음에 30댐, 27댐, 21댐. 또 막아버려. 그 다음에 탈출구, 단풀, 제비, 무력화, 10댐. 깔끔, 깔끔, 몇 댐? 몇 댐? 숫돌. 피 6 약해진다. 그럼 이거보다는 이게 낫겠다. 그치? 얘는 광역으로 뭘 주는 것보다는 이게 나을 것 같고, 어디 보자. 여기서는 일단 먼저 탈출구, 그 다음에 이거 당연히 맥이고요. 재생도 10탄 안에 끝낼 거니까 먹고요. 그 다음에 이거 복제해 놓고요. 그 다음에 다시 늘려주고, 여기서 폭, 맹맹, 연연.
오케이. 30. 자, 다음 턴이 중요합니다. 다음 턴. 촉촉촉. 아, 이건 안돼. 이거, 이거, 이거. 그 다음에 여기서 이거 먹고, 이거 던지고, 그 다음에 여기서 촉, 촉. 묻혔다리. 안되지, 안되지. 너무 쉽지, 너무 쉽지. 너무 쉽지, 너무 쉽지. 촉, 촉, 촉. 4680. 4680. 턴이 시작되시 4680에 피해를 받습니다. 아디오. 근데 300밖에 안 돼요. 자, 깼네요. 그러면 아디오스 하면 깨는 거죠, 이제? 끝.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사일런트로 독덱 촉매를 이용해서 독을 3배씩 뻥튀기 시켜버려서 4300댐씩 넣어버리는 독 도적덱 한번 해보았습니다. 이상 로그라이크 노가다쟁이 로고였습니다. 조댓구알 부탁드릴게요. 유바.